오늘 수훈 선수 최재훈 선수, 네, 친필 사인을 하셨고요. 네, 셀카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FAN OF THE MATCH 우승한 친구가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 감사합니다. 자, 네. 자, 오늘 경기 3타수 2안타 3타점 1볼넷의 주인공, 결승타의 주인공입니다. 와, 이번 주 첫 승리 이끄는 2타점 결승타를 쳤어요. 승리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.
우선 저희가 8연승을 했고 그 다음에 연패에 빠질 수도 있는데 그래도 승리를 했다는 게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.
굉장히 감사합니다. 자, 우리 아까 8회 말 공격 때 주자 2, 3루에서 5구째를 받아쳤어요. 그때가 그 공이 커브였는데 어떻게 특별한 노림수가 있었는지 궁금합니다.
우선 강민이가 홈런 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그 앞에서 안타 쳐버려가지고 좀 긴장을 했어요. 근데 우선 제가 집중을 하면 결과가 좋을 거라고 생각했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직구 하나 오고 마지막에 변화구를 생각했는데 그게 맞아 떨어져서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.
굉장히 감사합니다. 자, 7회 이후의 타율이 또 3할에 가까울 정도로 경기 막판에 집중력이 굉장히 높아지는 기록이에요, 현재.
네.
그 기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그건 처음 들어가지고 잘 몰랐습니다.
7회 이후에 3할 정도를 유지하고 있다고 해요.
네, 네. 아, 네네.
그만큼 집중력이 높다는 소리겠죠.
네네네.
그런 건 신경 안 하고 그냥 집중하는 겁니까?
저는 1회부터 집중을 한다고 생각합니다.
그렇습니다. 7회부터가 아닌 1회부터 집중하는 최재훈 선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 올 시즌 클린업 트리오에도 포함되는 등 아주 다양한 타순에서 출전 중인데 오늘은 7번 타자로 출전을 했어요.
네네.
본인이 생각했을 때 어느 타순에서 제일 편안함을 느끼는지 궁금합니다.
저는 우선 지금 타순이 괜찮은 것 같고, 롯데전에 제가 잘 맞은 타구가 계속 잡히다 보니까 오늘은 복수하고 싶었는데 잘 된 것 같습니다.
복수를 멋지게 한 최재훈 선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 응원단상에 마지막으로 올라온 게 혹시 언제인지 기억하십니까?
기억이 없습니다. 예.
작년 6월이 마지막이었어요.
작년에
거의 1년 만에 올라와서 이렇게 팬 여러분들 앞에 섰습니다. 기분이 어때요?
우선 죄송합니다. 예. 많이 많이 올라오겠습니다. 네.
자, 앞으로 많은 경기가 남아있잖아요.
네네.
정말 현실적으로 한 그래도 몇 번 정도는 더 올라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있나요?
우선 저희는 가을야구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팬분들도 그걸 원하시는 것 같은데, 예. 올해는 정말 저희 팀이 열심히 하고 잘해서 가을야구 꼭 가겠습니다.
마지막 멘트 다시 한번 해주세요.
예, 선수들이 잘해서 꼭 가을야구 팬분들이랑 함께 하겠습니다. 예.
다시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위에를 잡아주세요.
예. 팬분들이랑 함께 같이 해서 가을야구 하고 싶습니다. 예.
자, 그러면 이번 시즌 목표가 가야구입니까? 아니면 그 이상입니까?
우선 가을야구를 먼저 가보겠습니다. 예.
좋아요. 차근차근 올라가는 게 중요하죠.
예, 예, 예.
정말 마지막으로 팬 여러분에게 한마디 하기 전에 우리 옆에 있는 친구에게 인터뷰 좀 잠깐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.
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제가 대전 장대중에서 다니고 있는 툭신이라고 합니다.
평소에 궁금한 점 있었으면 지금 질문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릴게요. 마주보고.
제 꿈이 운동선수인데 운동선수가 좀 어렵나요?
잠시만요. 운동선수 어떤 종목이에요?
야구요.
근데 운동하는 게 쉬운 게 아닌데, 예. 그냥 열심히 하다 보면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잘했으면 좋겠어.
예.
좋아요. 자, 열심히 해서 꼭 최재훈 선수처럼 훌륭한 야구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팬 여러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우선 오늘 이겨서 너무 기분 좋았고, 8연승 동안 팬분들이 응원을 많이 해주셔서 저희들이 정말 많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. 앞으로 더 응원 많이 해주신다면 선수들이 더 열심히 하고 저도 여기 많이 올라오겠습니다. 예. 그리고 다함께 가을야구 갑시다. 감사합니다.
자, 우리 마지막으로 인사드릴게요. 차렷 팬 여러분께 인사!